사이버명예훼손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아이피 추적 증거를 얼마나 신뢰했나요? 먼저 수사기관이 제출한 아이피 로그 원본과 인터넷 서비스 제공자 통신 기록 보관 위변조 방지 절차가 적법하게 이행되었는지 확인해야 하고, 아이피 할당 정보의 시간대 주소 일치 여부를 면밀히 검토하며 법원이 아이피 증거를 주요 증거로 채택한 근거와 함께 로그 분석 방법론을 판결문에 구체적으로 명시했는지 살펴봐야 하고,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 소견서, 감정 보고서가 객관적이고 신뢰할 만한 절차에 따라 작성되었는지 검증하며 아이피 추적 과정에서 브이피엔 프록시, 공용 와이파이 등 우회 경로 가능성이 충분히 고려되었는지 확인하고, 유사 판례에서 아이피 증거 신빙성 인정 기준을 대조해 일관성이 유지됐는지 평가해야 하며, 의문이 생기면 상급심에 항소해 아이피 증거 채택 근거와 해석 논리의 구체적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로그 위 변조 가능성 접속 환경 변화 자료를 제출해 신빙성 이의를 제기하며, 피해자 측은 추가 아이에스피 증빙 목격자 진술 화면 캡처 등을 보강 제출해 아이피 추적 증거의 신뢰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객관적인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